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던 일 잠시만 멈추시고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겁니다. 자식들 보러 혹은 모처럼 큰맘 먹고 여행 가려고 설레는 마음으로 짐을 꾸리셨어요. 나야 뭐 외국 한두 번 나가보나? 이 정도면 베테랑이지 하는 자신감으로 공항에 나가섰는데 아뿔싸! 보안 검색대에서 발이 묶여버린 겁니다. 직원이 수십만 원 주고 산 귀한 여행 가방을 가리키며 차갑게 말하죠. 어르신, 이 가방은 비행기에 못 싣습니다. 여기서 버리시던지 아니면 비행기를 포기하셔야 합니다. 얼마나 황당하고 가슴이 철렁하시겠어요. 등에서는 식은땀이 비오듯 흐르고 뒤에 줄선 사람들 눈치까지 보이면 정말 그 자리에서 펑펑 울고 싶으실 겁니다. 에이, 민주 씨가 괜히 겁주려고 하는 소리겠지 싶으시죠? 절대 아닙니다. 이건 이천이십육 년부터 전 세계 공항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에요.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외국 나들이 잦은 분들이 소리 소문 없이 바뀐 규칙을 몰라서 큰 낭패를 보고 계십니다. 귀한 보약이나 영양제를 압수당하기도 하고 비싼 기계를 버리는 일도 허다해요. 심지어 약을 잘못 챙겼다가 세관에서 범죄자 취급을 받으며 조사를 받는 일까지 생기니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 저 민주가 비행기 안에서 직접 보고 겪은 생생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꼭 알아야 할 가장 무서운 여행 가방 규칙 여덟 가지를 속 시원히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행복 가득한 여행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 위에서 여러분을 모시는 십 년차 승무원 민주입니다. 오늘은 어디가 경치가 좋은지, 어디 음식이 맛있는지 그런 얘기는 잠시 접어둘게요. 대신 여러분의 소중한 지갑을 지키고 기분 좋게 여행 다녀오실 수 있도록 돈 벌어가는 정보만 쏙쏙 골라 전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다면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가장 많이들 실수하시고 한 번 걸리면 손해가 막심한 보조 배터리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우리 어르신들, 여행 가서 핸드폰 배터리 떨어지면 자식들이랑 연락 안 될까봐, 사진 못 찍을까봐 휴대용 보조 배터리 꼭 챙기시죠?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세관 검사가 말도 못하게 까다로워졌습니다. 예전엔 위탁 수하물 가방에 안 넣고 직접 들고 타면 되겠지 하셨죠? 이제는 그것만으론 부족합니다.
이제 공항 직원들은 배터리의 신분증을 검사합니다. 바로 배터리 겉면에 적힌 용량 표시인데요. 만약 배터리를 오래 써서 겉면 글자가 조금이라도 지워졌거나 희미해서 안 보인다면 규정상 그 자리에서 바로 압수입니다. 아무리 비싸게 주고 산 물건이라도 두말 없이 폐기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공항 직원들이 배터리에서 눈을 부라리며 찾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와트시라는 숫자인데요. 이게 참 고약합니다. 배터리를 오래 써서 겉면에 적힌 숫자가 지워졌거나 희미하면 세관 직원은 가차없이 안 변다고 합니다. 또 용량이 밀리암피어로만 적혀 있고 와트시가 안 적힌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땐 현장에서 계산기로 직접 계산해서 증명하라고 합니다. 뒤에는 수백 명이 줄 서서 쳐다보고 있죠. 마음은 급한데 손은 덜덜 떨리니 계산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정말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이실 거예요. 제 경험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난달에 인천공항에서 겪은 일입니다. 예순 정도 되시는 김 어르신께서 아주 말끔하게 차려입으시고 미국에 있는 아들네 가시려고 줄을 서 계셨어요. 아들이 선물했다는 아주 비싸 보이는 휴대용 충전기를 들고 계셨는데 직원이 딱 잡더라고요. 어르신, 이거 글씨가 다 지워져서 규격을 알 수 없습니다. 김 어르신은 이게 얼마나 비싼 건데 대기업 제품이라 아무 문제 없다고 하셨지만 직원은 규정상 안 보인다며 고개를 저었죠. 결국 비행기 시간은 다가오고 김 어르신은 그 십오만 원이나 하는 귀한 물건을 눈물을 머금고 쓰레기통에 버리셨습니다. 돌아서서 가시는 뒷모습이 어찌나 쓸쓸해 보이던지 제가 다 가슴이 미어지더라고요. 이런 일을 겪지 않으시려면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계산법을 수첩에 꼭 적어두세요. 아주 간단합니다. 용량 밀리암페어 곱하기 전압 나누기 천입니다. 예를 들어 이만 용량의 삼 점 칠 볼트라면 이만 곱하기 삼 점 칠 나누기 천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칠십사라는 숫자가 나오죠? 백보다 작으면 안심하고 들고 타셔도 됩니다. 하지만 백이 넘어가면 항공사의 허락이 없이는 절대 안 됩니다. 집에서 미리 확인해 보시고 글자가 안 보인다면 아까워 마시고 새 것으로 바꾸세요. 그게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 없는 현명한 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가루로 된 물건 무게 제한입니다. 우리 한국 분들은 정이 많으셔서 외국 갈 때 고춧가루, 미숫가루 같은 고향의 맛을 꼭 챙기시잖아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모든 가루 형태의 물품은 한 통에 삼백오십 그램을 넘으면 안 됩니다.
삼백오십 그램이 어느 정도냐고요? 흔히 드시는 캔 음료수 한 캔 정도 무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기 분유, 어른들 드시는 단백질 가루, 한약 가루, 커피, 심지어 사모님들 쓰시는 화장품 가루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제 지인 중에도 왕언니라고 부르는 예순다섯 분이 계시는데요. 미국에 사는 딸이 손주를 낳았다는 소식에 몸조리 해주겠다고 방앗간에서 검은 깨랑 약재를 직접 갈아서 정성껏 준비하셨어요. 파는 건 믿을 수 없다며 커다란 통에 꽉꽉 채워가셨는데 공항 세관에서 딱 걸린 겁니다. 한 통에 육백 그램이 넘으니 안 된다는 거죠. 왕언니는 이게 폭잔도 아니고 먹는 건데 왜 안 되냐며 울먹이셨지만 이미 짐은 붙여버린 뒤라 방법이 없었습니다. 결국 자식 사랑으로 한 알 한 알 갈아 만든 그 귀한 가루들을 공항 쓰레기통에 다 쏟아버리고 비행기 안에서 내내 우셨답니다.
자, 그럼 이 아까운 가루들을 안 뺏기고 무사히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민주가 알려드리는 비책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는 심정으로 준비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첫째도 분산, 둘째도 분산입니다. 큰 통에 한꺼번에 담지 마시고 작은 비닐 주머니나 밀폐 용기에 조금씩 나눠 담으세요. 한 봉지가 삼백오십 그램만 넘지 않으면 여러 개를 가져가는 건 괜찮거든요. 귀찮으시더라도 유비무환의 자세로 미리미리 나눠 담는 정성이 필요합니다. 둘째는 속이 훤히 보이는 투명한 용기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세관 직원이 의심스럽다고 뚜껑 열고 숟가락으로 휘저으면 위생에도 안 좋고 시간도 한참 걸리잖아요. 겉에서 보고 아, 이건 먹는 가루구나 하고 바로 알 수 있게 해주는 게 상책입니다. 셋째, 시장에서 산 게 아니라면 가급적 원래 포장지 그대로 가져가세요. 성분표랑 무게가 딱 적혀 있으면 세관 직원들도 군말 없이 통과시켜주니까요. 특히 한약가루 같은 건 처방전이나 영수증을 챙기시면 오해받을 일도 없고 훨씬 마음이 편안하실 겁니다. 이제 세 번째로 드릴 말씀은 요즘 유행하는 똑똑한 여행 가방, 즉 첨단 기능을 갖춘 가방 이야기입니다. 참 세상 좋아졌죠. 가방이 주인 뒤를 강아지처럼 졸졸 따라오기도 하고 핸드폰 충전도 해주고 심지어 가방 위에 올라타서 타고 다닐 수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가방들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공항의 집중 감시 대상이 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규칙은 이겁니다. 가방에 들어있는 배터리를 도구 없이 맨손으로 단 십 초 안에 뺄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배터리를 빼기 위해서 나사 돌리개나 다른 연장이 필요하다? 혹은 가방 안쪽에 꽉 고정되어 있어서 못 뺀다? 그러면 그 가방은 아무리 수백만 원짜리 명품이라도 절대 비행기에 실을 수 없습니다. 들고 타는 것도 안 되고 짐으로 붙이는 것도 안 됩니다. 혹시라도 화물칸에서 불이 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엄격하게 잡는 것이지요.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아주 세련된 젊은 친구가 백만 원도 넘는 타고 다니는 가방을 가져왔는데 공항 직원이 배터리를 빼달라고 하니까 당황하더라고요. 배터리 덮개가 나사로 꽉 조여져 있었거든요. 결국 그 친구는 어떻게 됐을까요? 비싼 가방은 공항 보관소에 유료로 맡기고 가방 속에 있던 옷가지들을 보짜기에 싸듯이 품에 한가득 안고 비행기에 탔습니다. 그 모습이 어찌나 안쓰럽고 민망해 보이던지 정말 남일 같지가 않더라고요. 우리 어르신들, 혹시라도 자식들이나 손주들이 할머니, 이거 좋은 가방이에요 하고 선물해 주더라도 배터리가 쉽게 빠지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쏙 빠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만약 배터리가 안 빠지는 가방이라면 이번 여행에는 그냥 예전에 쓰시던 평범한 가방을 들고 가시는 게 속 편하고 안전한 길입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우리 어르신들의 여행 동반자나 다름없는 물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니, 물 마시는 통에 뭐가 문제냐고 의아해 하시겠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물병 소재를 아주 깐깐하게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우리가 흔히 쓰는 이중 스테인리스 보온병이 요주의 대상인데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요. 보온병은 열을 안 뺏기려고 금속을 두 겹으로 겹쳐 만들잖아요. 그런데 공항의 방사선 투시 장치, 즉 엑스레이는 이 두꺼운 금속을 뚫고 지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니 화면상에는 그저 시커먼 덩어리나 검은 구멍처럼 보일 뿐이죠. 세관 직원들 입장에서는 그 안에 시원한 물이 들었는지 아니면 위험한 액체가 숨겨져 있는지 알 길이 없으니 일단 세우고 보는 겁니다. 제 이웃 중에 일은 가까운 장여사님이라고 계셔요. 이분이 평소에 따뜻한 차를 즐기시는데 아주 크고 튼튼한 보온병에 진한 우전차를 한가득 담아가셨거든요. 그런데 보안 검색대 화면에 시커먼 그림자가 크게 잡히니까 직원들이 눈을 부라리며 장 여사님을 불러 세웠습니다. 순식간에 분위기가 살벌해졌지요. 직원이 어르신, 이건 백 밀리리터가 훨씬 넘어서 안 됩니다. 그리고 안쪽 바닥이 안 보여서 확인할 수가 없어요. 라며 단호하게 말하는 겁니다. 장 여사님은 귀한 찻잎으로 공들여 우린 거라며 한 번만 봐달라고 사정하셨지만 규정은 규정이었습니다. 결국 그 아까운 차를 세면대에 다 쏟아버리고 나서야 통과하셨어요. 게다가 혹시나 폭발물 성분이 묻었나 싶어 젖은 종이로 병 안팎을 닦아 정밀 검사까지 하느라 이십 분 넘게 진을 빼셨답니다. 하마터면 비행기까지 놓칠 뻔하셨으니 얼마나 가슴을 졸이셨겠어요. 이런 낭패를 안 보시려면 저 민주가 알려드리는 대로 해보세요. 첫째, 웬만하면 속이 훤히 비치는 투명한 플라스틱이나 유리병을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직원이 딱 보고 바로 통과시켜주니 서로 편하거든요. 둘째, 보온병을 꼭 쓰셔야겠다면 안을 깨끗이 비운 빈 병으로 가져가세요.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고 나면 면세 구역 안에 식수대가 곳곳에 잘 갖춰져 있습니다. 거기서 따뜻한 물을 다시 받으시면 됩니다.
셋째, 검색대에 줄 서실 때 보온병을 가방 속에 꽁꽁 숨기지 마시고 미리 바구니에 꺼내 놓으세요. 나 여기 숨긴 거 없다 는 당당하고 협조적인 태도를 보여주시면 직원들도 훨씬 부드럽게 대해줄 겁니다. 아는 게 힘이라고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공항 나들이가 훨씬 가뿐해지실 거예요. 다섯 번째로 드릴 말씀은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마음 아파하시는 부분입니다. 바로 음식물과 농산물 규정인데요. 우리 한국 부모님들 마음이 다 똑같지 않습니까? 외국에서 고생하는 자식, 손주들 보러 갈 때 김치 한 보따리, 고기 한 점이라도 더 먹이고 싶은 그 절절한 심정 말이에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세관 검사가 무서울 정도로 엄격해졌습니다. 예전엔 보안 검색 때만 통과하면 끝인 줄 알았지만 이제는 그 뒤에 농축산물 검역관들이 매서운 눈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걸리는 게 뭔지 아세요? 첫 번째는 싱싱한 과일과 채소입니다. 망고, 사과, 배는 물론이고 집에서 챙겨오신 파, 마늘, 생강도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는 고기로 만든 모든 음식이에요. 말린 육포, 소시지, 장조림, 심지어 진공 포장을 딱 붙여서 만든 반찬도 고기가 들어있으면 위험합니다. 에이, 내 자식 먹일 건데 설마 뺏어가겠어 하다가 큰 코 다치십니다. 캐나다로 아들 보러 가시던 이씨 아저씨 이야기가 생각나네요. 아들이 집에서 만든 수제 소시지를 참 좋아했거든요. 아저씨는 그 소시지를 신문지로 대여섯 겹씩 꽁꽁 싸서 가방 깊숙이 숨기셨대요. 이 정도면 냄새도 안 나겠지 하셨지만 공항의 영리한 검역견 코는 못 속입니다. 강아지가 아저씨 가방 앞에 털썩 주저앉자마자 검역관들이 들이닥쳤지요. 아저씨는 이거 집에서 깨끗하게 만든 거다, 먹는 거다 하고 사정하셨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소시지는 다 압수당해 폐기됐고 벌금으로만 수백만 원을 물으셨어요. 아들 볼 기쁨에 부풀어 갔던 여행이 순식간에 눈물바다가 된 겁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을 막으려면 세 가지만 명심하세요. 첫째, 생고기나 싱싱한 채소, 과일은 집 앞에 두고 온다고 생각하세요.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외국 마트에도 한국 식재료가 다 있습니다. 둘째, 정 가져가고 싶으시다면 공장에서 정식으로 포장되어 성분이 명확히 적힌 기성품을 사세요. 셋째, 만약 이걸 가져가도 되나 하고 헷갈리신다면 무조건 세관 신고서에 적으세요. 그리고 신고하는 곳, 레드 채널로 가서 물어보세요. 직원이 안 됩니다 하면 그 자리에서 버리면 그만입니다. 몰래 숨겼다가 걸리면 그건 속임수가 되어 어마어마한 벌금을 물게 되지만 미리 말하면 벌금은 안 내거든요. 정직한 게 가장 빠른 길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여섯 번째는 기내 수화물 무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전엔 가방 크기만 대충 맞으면 비행기에 들고 탔잖아요. 그런데 요즘 항공사들이 아주 얄미울 정도로 무게를 꼼꼼하게 잽니다. 특히 비행기 타기 직전 입구에서 직원이 손저울을 들고 하나하나 무게를 달아보기도 해요. 보통 칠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까지만 봐주는데 일 킬로그램이라도 넘으면 그 자리에서 비싼 돈을 내고 짐을 부쳐야 합니다. 공항 카운터에서 부치는 것보다 훨씬 비싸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가 생기지요. 무게가 많이 나가는 주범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휴대용 컴퓨터나 두꺼운 책, 그리고 무거운 청바지 같은 것들입니다. 책 한 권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양장본은 일 킬로그램을 훌쩍 넘기도 하거든요. 어떤 젊은 아가씨는 무게가 이 킬로그램 넘었다고 칠만 원을 내라고 하니까 그 자리에서 가방을 열더니 두꺼운 털 스웨터 세 벌을 꺼내서 겹쳐 입더라고요. 하나는 허리에 묶고 두 개는 껴입었는데 돈은 아꼈을지 몰라도 땀을 뻘뻘 흘리며 뚱뚱해진 모습으로 비행기를 타는 게 참 보기 안쓰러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이런 모양 빠지는 일 겪지 않으시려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집에서 미리 무게를 달아보세요. 요즘 시장이나 마트에 가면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전자저울을 만 원 정도면 삽니다. 그걸로 미리 달아보고 가시는 게 제일 속 편합니다. 둘째, 무거운 물건은 가급적 부치는 가방에 넣으세요. 물병이나 구두, 두꺼운 책은 들고 타는 가방 말고 미리 부치는 큰 가방에 넣는 게 상책입니다. 셋째, 정 무게가 넘을 것 같으면 가장 무거운 겉옷은 그냥 입고 타세요. 주머니가 많은 옷을 입어서 보조 배터리 같은 작은 물건들을 주머니에 넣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일단 비행기 안까지만 무사히 들어가면 그때 벗어서 선반에 올리면 되니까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이렇게 조금만 신경 쓰면 아까운 돈 몇만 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가장 중요한 약품 이야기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혈압약이나 당뇨약처럼 매일 드셔야 하는 상비약 있으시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약을 챙기는 방법도 예전과 달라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원래 있던 약봉투나 약상자 채로 가져가야 한다는 겁니다. 예전엔 짐 줄인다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칸칸이 나누어진 작은 약상자에 알약만 쏙쏙 빼서 담아가셨잖아요. 이제는 그러면 안 됩니다. 세관 직원이 보기에 정체를 알 수 없는 알약이 가득 들어있으면 이걸 불법적인 약이나 위험한 물건으로 오해할 수 있거든요. 운이 나쁘면 공항 밀실로 불려 들어가서 한참 동안 조사를 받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특히나 잠을 잘 오게 하는 약이나 진통제 혹은 인슐린 주사기처럼 바늘이 있는 경우에는 의사의 처방전이나 진단서가 꼭 있어야 합니다. 가급적 한글과 영어가 같이 적힌 것이라면 금상첨화지요. 제 친척 중 한 분도 인슐린 주사 바늘 때문에 세관에 붙잡혔는데 증명서가 없어서 병원에 전화하고 팩스 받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야 뒤탈이 없는 법입니다. 약은 반드시 이름과 병원 정보가 적힌 원래 봉투에 담으시고 남의 약은 절대로 대신 가져다 주지 마세요. 그건 대신 뭇매를 맞는 일만큼이나 위험한 행동입니다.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로 말씀드릴 규칙은 전자제품 꺼내놓기입니다. 이건 예전부터 있던 규칙이라 나도 다 안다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그 기준이 훨씬 더 엄격하고 단호해졌습니다. 이제는 핸드폰보다 큰 가전제품, 그러니까 휴대용 컴퓨터나 태블릿 피씨, 전자책 읽기용 기기, 커다란 사진기 같은 것들은 가방 안에 그냥 두시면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가방에서 꺼내서 전용 바구니에 따로 담아 엑스레이 기계를 통과시켜야 하는데요. 왜 이렇게 귀찮게 하느냐고 묻고 싶으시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런 기계 안에는 복잡한 회로판과 커다란 배터리가 들어있는데 이게 엑스레이 빛을 통과시키지 못하고 꽉 막아버리거든요. 만약 가방 안에 그냥 넣어두면 그 기계 밑에 숨겨진 물건이 무엇인지 직원이 도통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성미 급한 세관 직원은 여러분의 가방을 통째로 뒤집어서 안에 있는 물건을 다 쏟아낼지도 모릅니다. 정성껏 싼 짐이 엉망진창이 되는 건 물론이고 뒤에 줄 서 있는 수많은 사람의 따가운 눈총까지 감당해야 하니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화병이 날 정도로 답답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지요. 이런 낭패를 피하시려면 저 민주가 알려드리는 세심한 비결을 꼭 실천해보세요. 짐을 싸실 때 휴대용 컴퓨터나 태블릿은 가방 깊숙한 곳이 아니라 꺼내기 쉬운 맨 위쪽이나 바깥쪽 주머니에 넣으세요. 그리고 검색대 줄을 서 계실 때 차례가 오기 전부터 미리미리 기계들을 손에 들고 계시는 겁니다. 내 차례가 됐을 때 동작 빠릿빠릿하게 바구니에 착착 내려놓으면 직원이 보기에도 아이고, 이 어르신 참 품격 있고 깨끗하시네 하고 속으로 감탄할 거예요. 검사도 훨씬 빨리 끝나서 비행기 타기 전까지 여유롭게 차 한 잔 마실 시간도 생기실 거고요. 우리 한국 여행객의 수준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조 배터리부터 전자제품까지 총 여덟 가지의 새로운 규칙을 다 살펴봤습니다. 듣고 보니 어떠세요? 아이고, 뭐가 이렇게 복잡하고 까다로워 싶으시죠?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한 일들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처럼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하신 이 내용만 잘 기억하셔도 공항에서 당황하며 식은땀 흘릴 일은 절대 없으실 겁니다. 오히려 옆에서 우왕좌왕하는 다른 여행객들에게 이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고 인심 좋게 가르쳐 주실 수 있는 베테랑 여행가가 되시는 거지요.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바뀐 공항 규정 여덟 가지를 모두 짚어봤습니다. 처음 들으실 때는 아이고, 뭐 이렇게 따질 게 많나 싶어 머리가 지끈거리셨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저 민주와 함께 나눈 이야기들 차근차근 다시 한번 되새겨보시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짐 쌀 때 조금만 더 세심하게 챙기는 그 작은 정성이 공항에서의 큰 낭패를 막아주고 수십만 원의 귀한 돈을 지켜주는 법이니까요. 우리가 모처럼 큰맘 먹고 떠나는 여행인데 공항에서부터 기분 상하고 얼굴 붉히면 그게 얼마나 속상한 일입니까? 금쪽 같은 시간 내서 자식들 보러 가고 좋은 구경하러 가시는데 몸도 마음도 가뿐하게 다녀오셔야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결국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고 혹시 모를 불상사를 미리 막기 위한 일종의 예방주사 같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어르신들의 다음 여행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을까요? 만약 아, 민주 말이 참 구구절절 옳다, 큰 도움 됐다 싶으시다면 주변의 친구분들이나 친척분들, 그리고 자주 하시는 단체 대화방에도 이 이야기를 널리 널리 공유해 주세요. 우리 좋은 정보는 서로 나누고 살아야 정 아니겠습니까? 더 많은 분이 이 정보를 아셔서 공항에서 억울하게 물건 뺏기거나 벌금 내는 일 없이 그저 즐겁고 편안한 여행길만 되셨으면 하는 게 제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알뜰살뜰한 짐싸기 비법이나 예전에 공항에서 겪었던 황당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다면 아래 댓글창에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정성껏 소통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다음 여행은 더 완벽해질 거예요. 오늘 긴 시간 끝까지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여행이 언제나 웃음꽃 피는 행복 백 퍼센트가 되기를 저 민주가 하늘 위에서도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다정한 여행 도우미 승무원 민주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따뜻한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어르신들 늘 건강하시고 평안한 길 되십시오. 고맙습니다.